저는 바울교회, 전주 바울교회 교육관 2층에 와 있습니다. 우리 손경숙 권사님 그리고 김성숙 집사님, 전주지방회 교회학교연합회 오늘 제41회 정기총회가 열렸는데 우리 김성숙 집사님께서 회장으로 연임됐다고 합니다. 각오 한마디 얘기해 주실래요? <laughs> 그냥 요거 읽으셔요.
네, 감사합니다.
괜찮으니까. <laughs> 요거 읽으세요. 리얼입니다. 잘할 필요 없어요. 그냥 있는 대로 하시면 됩니다.
네, 알겠습니다.
예. 예.
제40회기를 은혜 가운데 마칠 수 있도록 함께해 주신 하나님께 감사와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예.
부족하지만 늘 응원해 주시고 함께해 주셔서 행복하게 회장직을 수행할 수 있었음에 감사드립니다. 고백할 것은 행사를 진행하는 과정에서 부족한 저에게 때에 따라 돕는 인력의 복을 주시고 합하여 선을 이루어 나갈 수 있도록 도와주셨다는 것입니다. 수시로 전화를 통해 귀찮게 묻고 또 묻는데도 웃음으로 응대해 주시던 직전 회장님 김정석 장로님과 옆에서 도움을 주시며 함께 도와주신 손경숙 권사님, 애썼다며 위로해 주시던 황해남 권사님, 총무, 회계, 서기, 그리고 교회학교 발전을 위해 날마다 기도해 주시고 각 교회에서 도움을 주신 전 회장님들 한 분 한 분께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행사를 준비할 땐 아직 미숙해 마음의 부담도 컸지만 우리 아이들의 찬양과 웃음소리는 그 부담을 덜어주기에 충분했고 이 아이들을 통해 만들어질 하나님의 나라를 기대하며 다포세대라 불리는 어두운 시대에 이 나라 이민족을 이끌어갈 우리 아이들을 위해 성령 하나님 함께해 주시기를 간절히 기도해 봅니다.
아멘.
아멘.
네, 지금 소감이었습니다. 각오였기도 했고, 지금 오늘 뭔 모임입니까, 지금?
기도 모임.
저희 초등 일부 기도 모임.
초등 1부가 1학년, 2학년.
네.
예. 예. 지금 바뀐 임원들이
네.
많습니까? 임원들이 올해 바뀐 정기총회에서 바뀐 임원들이.
정기총회에서 바뀐 임원이 많은 건 아니고요.
예.
각자의 그 역할이 조금 바뀌었습니다.
역할에 이게 위치이동, 회계는 서기, 서기는 회계, 뭐 이런 식으로.
네. 네. 네, 약간의 이동이 있습니다.
그랬구나. 권사님, 손 권사님 좀 뒤로 빠지세요. 크게 나옵니다. 예, 크게 나온 거 전 모릅니다. 아니, 의자를 조금 빼라고 뒤로. 예, 됐습니다. 예. 권사님 됐습니다. 이제 딱 이쁘게 나옵니다. 권사님은 전 회장으로서 이렇게 자문도 해 주셨을 것이고, 지금 이 주일학교 섬기신 지가 우리 손경숙 권사님 얼마 되셨죠?
20년은 넘은 것.
아, 20년.
네.
20년.
20여 년.
예, 조금 크게. 지금 바울교회 주일학교만 20년?
예, 저는 바울교회만 섬겼습니다.
예, 예, 바울교회만. 예. 어떠세요? 20여 년 넘게 주일학교 섬겨 오셨는데,
예.
뭐 변화 아니면은 또 섬기면서 겪었던 일, 그런 일도 좀 말씀해 주세요. 예.
저희 바울교회 이제 초창기부터 지금 계속 우리 바울교회가 30명 정도 됐을 때부터 지금 우리 바울교회가 이렇게 커질 때까지 이렇게 다 보면서 이렇게 <laughs> 예, 진행해 왔거든요.
예. 아, 개척할 때부터. 아, 예. 예. 아, 예. 아. 산 역사시네. 아, 예. 산 역사. 예.
주일학교도 예전에는 정말 낙후했었잖아요.
예.
에어컨도 없고 애들이 우리 교회가 예전에는 조립식 교회였었거든요.
그렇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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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때는 에어컨도 없고 그리고 부잣집 아이들은 집에 오면 못 견디는 거예요.
예. 예.
자기 집에는 에어컨도 있는데 교회에 오면은 뭐 에어컨도 없지 너무 덥지 막 그러니까는 힘들어하고 그랬는데 그런 아이들이 자라가지고 교회 전도사님도 되고 목사님도 되고 막 그런 걸 보면서 좀 보람 있다는 생각을 했고요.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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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예. 예. 어머니 같은 존재구나, 우리 손경숙 권사님이.
그렇죠. 네, 네, 맞습니다.
우리 김성숙 집사님 연세가 올해?
저는 52입니다.
그렇게 많이 되셨어요?
네, 감사합니다.
저는 한, <laughs> 제일, 우리 손 권사님 제일 그 주일학교 아이들 그 한 20여 년 넘게 가르치셨는데, 이게 제일 보람 됐었던 일 있었나요, 혹시?
<laughs>
예, 아까 이제 말씀하신 이제 목회자도 되고 가르쳤던 아이들이 그런 가운데 제일 보람이 있었던 일.
네. 그런 가운데 보람 있었던 것은 또 아이들이 처음에 올 때는 예수님에 대해서 알지 못하고 이렇게 올라오거든요.
네. 네. 예.
유치부에서 올라올 때는 다 어린 아이들이 올라오잖아요.
네.
근데 그리고 또 말씀에 대해서 더 몰랐던 아이들이 또 새로 학교 전도나 학교 앞 전도나 이런 걸 통해서 왔던 아이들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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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말씀을 통해서 점점 자라가는 것을 볼 때, 그럴 때 보람을 느끼죠.
예. 아. 예. 지금 기성 측입니다. 기독교 대한성결교회 전주지방교회 교회연합회 오늘 정기총회, 제가 정기총회 열리는 장소를 잘못 찾아가지고 정읍으로 넘어갔습니다. 그래서 이제 정읍 취재 끝나고 다시 우리 손경숙 전 회장님 그리고 우리 김성숙 집사님 지금 인터뷰하고 있습니다. 잠시 후 찾아뵙겠습니다.